저의 검문은 꽃, 연분홍빛 복숭아 향기.
전쟁이야말로 저의 공연이랍니다.
ご飯までには終わらせますよ。
마음의 의미를 너는 알고 있어?
전설의 시작이다!
훌륭한 리더가 될 거예요. 사랑, 그리고 죄.
젠장!
거짓을 베겠다.
신께서는 천사를 너무 막 부리셔.
이게 분명. 어머, 티타임이네요.
로미오, 당신 곁으로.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프린세스 스트라이크!
모든 것은 이날을 위해 끝내겠다.
싸움은 적의 뒤를 찌르는 거야.
당신에게 닿기를.
뒤에 뒤를 찔려.
이게 증오.
전쟁이야말로 저의 공연이랍니다.
흩날리는 꽃잎처럼.
전설의 시작이다.
알고 있었다.
진짜
어떠냐 이 무기가.
이 땅에서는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
다시 뵙도록 하죠.
어떠냐 이 무기가.
이게 내 의지.
저의 검무는 꽃, 연분홍빛 복숭아 향기.
오이시
넋을 잃은 사이 당신의 목은 흩날리겠죠.
나 진 거구나.
사냥감 발견! 가볼까? 사냥감 발견! 가볼까?
신께서는 천사를 너무 막 부리셔.
そこまで
천사 살려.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사랑, 그리고
사냥감 발견! 가볼까?
나는 무력, 아직은 말이지.
そこまで
로미오, 당신 곁으로.
내 눈을 보라고!
인간의 한계를 초월한 힘을 찾아서.
당신에게 닿기를.
이따가. 신께서는 천사를 너무 막 부리셔. 프린세스 스트라이크! 아, 어깨가 뻐근해.
잔혹한 결말.
내 날개는 왜 까맣게 된 거야?
천사 살려.
나는 무력, 아직은 말이지.
사과해도 소용없어.
인간의 한계를 초월한 힘을 찾아서.
이제 난 돌아갈 수 없는 거네. 사랑, 그리고 죄.
거짓을 베겠다.
끔찍한 겨울 따위 불타버려!
로미오, 당신 곁으로.
저의 검무는 꽃, 연분홍빛 복숭아 향기, 흩날리는 꽃잎처럼.
뭐가 이렇게 추운 거야?
넋을 잃은 사이 당신의 목은 흩날리겠죠.
아야, 아야, 정말 싫어!
전선의 시작이다!
거짓을 베겠다.
이럴 수가!
대장, 맡겨주십시오.
공주려고.
알리사다.
진짜!
전쟁이야말로 저의 공양이랍니다.
전선의 시작이다! 대장, 맡겨주십시오.
풍요로움은 세계의 적.
승부를 내겠습니다.
굶주릴 때까지 빼앗겠다.
다시 뵙도록 하죠.
진짜!
저의 검무는 꽃, 연분홍빛 복숭아 향기.
프린세스 스트라이크!
넋을 잃은 사이 당신의 목은 흩날리겠죠.
이럴 수가! 반짝반짝이 정말 좋아, 거북이!
전쟁이야말로 저의 공양이랍니다.
흩날리는 꽃잎처럼.
세계는 나아간다.
조금은 자제해보는 게 어때?
이제 이 세상엔 저뿐이에요.
각오는 되셨습니까?
무기는 약자에게 힘을 부여하지.
다시 뵙도록 하죠.
사랑, 그리고 죄. 좋은 거래였어.
신께서는 천사를 너무 막 부리셔.
언젠가 올 승리의 날까지.
천사 살려.
전쟁이야말로 저의 공양이랍니다.
저의 검무는 꽃, 연분홍빛 복숭아 향기.
오이시 고한노 다메?
넋을 잃은 사이 당신의 목은
이럴 수가!
훌륭하십니다.
흩날리겠죠.
저의 검문은 꽃, 연분홍빛 복숭아 향기.
전쟁이야말로 저의 공연이랍니다.